안녕하세요. 저는 주식회사 대천브루어리 대표 임채림입니다. 저희는 보령 최초의 수제맥주 양조장이고요. 보령의 특산품인 보령 머드라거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저희 대표 맥주인 보령 머드라거는 머드가 진짜로 들어갔다는 점에서 특별함을 가지는데요. 보령 머드를 포함한 7가지 천연 광물질을 혼합해서 머드 세라믹 볼을 만들고 그 세라믹 볼을 정수 필터 시스템에 넣어서 필터를 거친 보령 머드 미네랄 워터를 베이스로 맥주를 담급니다. 그래서 맥주에 머드가 가지고 있는 미네랄이 풍부하게 녹아나서 맥주의 맛이 목 넘김도 부드럽고 풍부하고 청량한 맛을 낸다는 강점이 있습니다. 네, 제가 보령 토박이인데요. 우리 보령이 갖고 있는 관광 자원들도 풍부하고 컨텐츠와 소재들도 굉장히 풍부하거든요. 또 대표 축제인 보령 머드 축제도 매년 열리고 있고요. 근데 축제하면 잔치인데 잔치에 같이 흥을 돋구고 분위기를 띄울 수도 있는 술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무더운 여름철에 그 갈증을 해소하면서 그 흥을 돋울 수 있는 그 우리 지역만의 로컬 수제 맥주를 내가 개발을 해야겠다. 또 그거를 그냥 수제 맥주가 아닌 머드 맥주로 한번 개발을 해서 보령을 상징하고 머드 축제를 상징하는 맥주를 만들어 보자 라는 생각에서 맥주를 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맥주 산업이 그렇게 막 큰 규모의 시장도 아니고 수제 맥주라는 게 지역을 기반으로 해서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잘 할 수 있겠느냐, 시장성이나 그런 것들에 대해서 부정적인 의견을 주시는 분들도 많았고, 머드라는 게 어쨌든 저희 입장에서는 지역 특산품이지만 진흙이라는 건데 그걸 가지고 음식을 만들었을 때의 반응에 대해서 조금 그걸 잘 풀어갈 수 있을까 그런 고민을 해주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아이디어를 끊임없이 고민을 하고, 아무래도 맥주도 식품이다 보니까 그런 식품 안정성이나 위생, 그런 신뢰 이런 부분을 놓칠 수는 없어서 그런 부분들까지 챙길 수 있도록 머드를 도자기 형태의 세라믹 볼로 구워서 안정적으로 머드 정수 필터 시스템을 만들어서 맥주를 개발하는 아이디어를 내고 특허 개발을 하게 되었습니다.
작년에 충남 창조경제혁신센터에서 주관하는 로컬 크리에이터 아이디어 챌린지 대회에 나가서 머드를 활용해서 그걸 수제 맥주를 만들고 그걸 브랜딩하는 과정을 가지고 제가 1년 동안 사업화 진행했던 내용을 바탕으로 발표를 진행을 했고, 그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로컬 크리에이터 아이디어 챌린지에서 1등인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상을 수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는 로컬 크리에이터면서 스타트업으로 단순히 맥주를 제조하고 판매하기보다는 더 나아가서 양조랑 저희 브루어리가 하나의 문화로 보령에 정착하고 또 그렇게 소비되면서 활동을 할 수 있게끔 하는 거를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저희 매장에서 공간에서 주는 경험도 신경을 많이 썼고요. 또 양조 투어 프로그램이나 다양한 굿즈 개발이나 그런 활동들도 꾸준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보령에 오면은 꼭 먹어야 되는 맥주가 되는 게 제 목표고요. 나아가서 보령 시민분들께 꾸준히 지속적으로 사랑받는 브랜드가 되고 싶습니다. 365일 중에 366일을 일하시는 우리 소상공인 여러분들, 가끔 활기차고 항상 파이팅 넘치게 일을 하지만 가끔은 지치고 힘들어서 잠깐 멈추고 싶은 순간들이 찾아오는데요. 그럴 때는 저희 브루어리에 방문하셔서 술 한잔 하시면서 이야기 담소도 나누고 그런 것들 훌훌 털어버리고 다시 힘차게 내일을 준비할 수 있도록 그런 시간을 좀 같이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보령 소상공인 화이팅!
세계인의 보령 머드 축제 대천해수욕장으로 오세요. 청정 에너지 그린 도시 행복한 보령.